투우, 플라멘코, 토마토 축제, 그리고 세계 최고의 리그 프리메라 리가. 스페인의 정열적인 문화와 스포츠의 열정을 품은 동탄역 그란비아스타. 초대형 스포츠 시설에서 스페인 문화와 쇼핑까지 모두가 기다리던 흥행스타가 동탄에 찾아옵니다. 온 가족이 즐기는 스포츠 파크몰 동탄역 그란비아스타. 경기 남부의 중심 동탄 역세권에 위치하여 최상의 교통 인프라와 접근성을 자랑하는 그란비아스타는 에스알티 수서고속철도, 개통 예정인 지티엑스, 인덕원 동탄 간 복선 전철과 개발 예정에 있는 동탄 트램에 이르기까지 수요 흡수에 유리한 완벽한 교통허브에 위치합니다. 이와 함께 제이 외곽순환도로, 용인 서울 고속도로, 경북 고속도로를 통해 서울, 수도권에서 보다 빠르게 도달 가능하며 동탄의 핵심 도로인 동탄대로와 맞붙어 있어 최고의 차량 접근성을 자랑합니다. 또한 리베라 씨씨와 바로 붙은 동탄역 중심 상권의 핵심 자리에서 경기 남부 지역을 대표하며 입점 예정인 백화점, 이마트 등과 시너지를 불러일으키며 뜨거운 hot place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동탄에서 수원, 용인, 평택, 오산에 이르기까지 약 사백만 명에 이르는 풍부한 배후 수요와 함께 대한민국 상가의 역사를 바꿀 흥행스타, 바로 그란비아 스타입니다. 발길 닿는 곳마다 스페인의 매력으로 가득한 동탄역 그란비아 스타. 광장은 물론 상징적 조형물, 다채로운 색감과 조경에 이르기까지 모든 공간이 스페인풍으로 설계된 이곳은 투자자와 이용객 모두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투 경기장을 모티브로 한 지상 일 층 메인 광장부는 붉은색의 마감재를 이용하여 스페인 테마의 화려한 분위기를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화려한 광장과 황소, 투우사 조형물은 이동하는 차량과 외부 이동객들의 시선을 끌어 집객력을 한층 더 높여주며 키즈풀, 야외 놀이공간 등 시설들과의 시너지로 체류 시간을 길게 만들어줍니다. 지상 일 층 입구는 지중해와 접해 있는 스페인 알리칸테 거리의 물결무늬 패턴을 활용하여 이용객들이 내부 시설로 자연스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차양막과 가로등 등은 스페인 거리를 걷는 듯한 느낌을 자아내며 고객들을 안으로 자연스럽게 안내합니다. 내부에 들어서면 지상 일 층부터 팔 층까지 연결되는 개방형 아트리움과 마주하게 됩니다.
스페인의 중심, 마드리드의 랜드마크인 솔 광장을 모티브로 조성된 이 공간은 지중해 태양을 연상시키는 패턴으로 디자인되어 강렬한 인상과 함께 상가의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화려한 조명에서부터 플라멘코의 춤사위를 떠올리는 조형물까지 이 공간은 화려하고 열정 넘치는 분위기로 연출됩니다. 이 외에도 아치를 활용한 매장 디자인, 컬러 타일, 조명, 사인 하나하나까지도 스페인의 다양한 명소를 모티브로 디자인되어 스페인의 이국적인 정취와 감성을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란비아스타는 남녀노소 모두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스포츠, 엔터테인먼트 시설은 물론 쇼핑, 레저, 문화, 힐링을 한 곳에서 누릴 수 있는 차별화된 엠디 구성을 선보입니다. 지하 일 층은 시행사가 운영하는 오십 미터 길이의 수영장, 스킨스쿠버 시설, 실내 서핑장, 스파, 찜질방, 피트니스 등 도심에서 즐길 수 있는 힐링 레저 공간으로 구성되며 많은 이용객들을 끌어모으는 집객시설 역할을 다할 것입니다. 스페인 광장을 중심으로 오픈형 카페거리, 쇼핑시설로 꾸며질 일 층과 프랜차이즈 중대형 식음시설, 은행, 여행 등의 서비스 시설이 들어설 이 층, beauty and clinic zone으로 구성될 삼 층에서는 생활의 편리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사 층은 유아와 학생, 성인을 대상으로 한 교과 및 예체능, 어학 학원 등의 교육시설이 들어서며 오 층은 사십 레인 규모의 볼링장과 락 볼링장 등 운영사가 확정된 신개념의 복합놀이 공간으로 구성되어 확실한 가치를 제공합니다. 육 층에서 팔 층은 온 가족이 즐기는 체험형 테마파크 잭슨 나인스가 입점할 예정입니다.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며 창의력 발달과 사교성을 키울 수 있는 멀티플레이스 복합 놀이공간으로 키즈존, 브이알존, 레이싱존 등 총 아홉 개의 테마존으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확실한 key tenant와 차별화된 엠디 구성, 투자자와 이용객 모두를 만족시키는 그란비아스타만이 가진 확실한 흥행 가치입니다. 스페인풍의 이국적인 특화 설계로 고객의 눈을 사로잡고 차별화된 테마로 고객의 마음까지 사로잡는 그란비아 스타. 다양하고 즐거운 체험을 통해 고객을 머물게 함으로써 이곳은 동탄을 넘어 경기 남부 최고의 명소로 자리매김될 것입니다. 가장 완벽한 라인업으로 가장 성공적인 투자 가치를 선보여 나갈 대한민국이 즐거워지는 패밀리 스포츠파크몰. 여기는 동탄역 그란비아스타입니다.